애플의 이천이십일 년 구월 가을 이벤트를 시작으로 드디어 미국 테크 기업들의 연말 쇼핑 시즌을 위한 신제품 발표 릴레이의 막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미 많이 보셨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애플 이벤트 몇 분 요약, 완벽 총정리 이런 영상들은 뭐 이미 섭렵하셨을 테니까 제가 굳이 또 같은 내용을 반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저는 그냥 여기에 살짝 숟가락만 얹어서 새로운 아이패드 구 세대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에 대해서 애플이 공개한 내용들을 쭉 살펴보고 어, 이런 것도 있었어? 싶은 흥미롭기도 하지만 티엠아이스러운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이런 내용들은 뭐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니까요. 가볍게 음료수랑 간식이라도 드시면서 팟캐스트 한 편 들으신다는 기분으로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패드 구 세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말씀드릴 건 가격인데요. 아이패드 구 세대는 사 년째 가격 인상 없이 똑같은 가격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정확하게는 아이패드 오 세대부터 구 세대까지 다섯 세대째, 기간으로 따지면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삼백삼십 달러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국내 발매 가격은 환율 때문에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미국이랑 비슷하게 아이패드 프로가 나오면서 아이패드 족보가 살짝 달라진 오 세대부터 사십삼만 원, 사십오만 원으로 거의 비슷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제일 저렴한 아이패드 시리즈 사용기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삼백 달러 근처에서 경쟁하는 교육용 시장에서는 아이패드의 점유율이 가장 낮기 때문에 아마 가격을 쉽게 올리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새로 바뀐 점들이랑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보면 첫 번째로 전면 카메라가 십이 메가픽셀짜리로 바뀌었죠. 이 전면 카메라는 아이패드 사 세대 이후로 처음 바뀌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부터 계속 똑같다가 무려 구 년 만에서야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아이패드 사 세대부터 라이트닝 단자가 들어갔었거든요. 그러니까 라이트닝 단자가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전면 카메라가 똑같다가 이제서야 바뀐 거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실감이 더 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아이패드 구 세대 전면 카메라에 미니 육 세대랑 똑같이 센터 스테이지 기능이 들어가면서 상위 기종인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보다 더 좋기 때문에 어, 에어 오 세대는 아마 내년 삼월이나 돼야 나올 테니까 대충 육 개월 정도는 스펙 면에서 하극상이 되는 셈이네요. 두 번째로는 화면인데요. 일단 이번에 True Tone 화면을 지원하죠. True Tone은 제일 저렴한 아이패드 시리즈 중에서는 최초로 탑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화면 베젤이 팔 세대까지만 해도 실버랑 골드는 흰색이었는데 이번 구 세대에서는 골드 색상이 아예 없어지고 베젤이 모두 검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참고로 laminating이 되어 있지 않고 True Tone이 들어가는 아이패드는 모든 아이패드 시리즈를 통틀어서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저장 장치의 크기가 커졌다는 건데요. 이것도 제일 저렴한 아이패드 시리즈에서는 처음으로 육십사 기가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참고로 삼십이 기가부터 시작했던 건 아이패드 오 세대부터 팔 세대까지 사 년이 넘게 계속됐었습니다. 그럼 바뀐 건 그렇다 치고 바뀌지 않은 건 또 뭐가 있는지 그것도 한번 찾아봤는데요. 일단 크기가 화면이 커졌던 칠 세대부터 이번 구 세대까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다르지 않고 똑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팔 세대 개봉기 영상에서 칠 세대랑 팔 세대랑 겉으로만 봐서는 전혀 구분을 할 수가 없어서 개인 간 거래를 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구 세대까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블루투스에 대한 건데요. 아이패드 구 세대에서는 블루투스 사 점 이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아이패드 라인업 중에서 유일하게 블루투스 버전이 사 점 이인 제품이고요. 이것도 찾아보니까 아이패드 오 세대부터 시작해서 사 년째 계속해서 변경이 되지 않고 블루투스 버전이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삼십이 점 사 와트아워로 예전이랑 똑같은데요. 그동안 새로운 프로세서가 나오면서 매번 배터리 효율이 좋아졌었거든요. 에이 십삼이 들어갔던 아이폰 십일 발표 당시의 자료를 보면 어, 기억하시죠? 그 목소리 쉰 아저씨 나왔던 거. 어, 이것도 벌써 이 년이나 됐네요.
The result is our highest performing, mo- highest performing, most efficient design ever.
하여튼 그때 그 에이 십삼이 에이 십이에 비해서 파트별로 십오 퍼센트 내지는 사십 퍼센트가 더 좋아졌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아이패드 팔 세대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갔단 말이죠. 그래서 에이 십삼이 들어간 이번 구 세대는 아마 배터리 사용 시간이 진짜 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것 같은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먼저 가격부터 한번 보죠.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가 제일 저렴한 게 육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미니 오 세대는 오십만 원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십오만 원이 올랐는데 미국 기준으로는 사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로 백 달러도 올랐거든요. 그런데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가 미국에서 백 달러 올랐을 때 국내 정발 가격이 똑같이 십오만 원이 올랐었어요. 여기까지 보면 어, 옛날이랑 환율을 비슷하게 적용했구나 라고 하실 수 있을 텐데, 웃긴 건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오 세대는 똑같이 백 달러 올랐을 때 팔만 원밖에 오르지 않았거든요. 물론 환율이란 게 왔다 갔다 해서 뭐 항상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오 세대가 정말 가격이 괜찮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 시리즈의 발매 주기에 대해서도 한번 보면 이번에 미니 육 세대는 미니 오 세대가 나온 이후로 이 년 반 만에 출시가 됐는데 그 전에 미니 오 세대는 미니 사 세대가 발매되고 나서 삼 년 반 만에 나왔었어요. 물론 미니 오 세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이패드 프로가 나오면서 아이패드 족보가 살짝 달라진 이후에 처음 나왔던 거기 때문에 주기가 좀 길었다고 볼 수도 있죠. 어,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당시에 굉장히 뜬금없이 발표를 했었는데요. 어쨌든 이번에 미니 육 세대가 이 년 반 만에 나왔으니까 이게 아이패드 미니 시리즈의 새로운 발매 주기가 될 것인지 이것도 앞으로 지켜볼 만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펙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 먼저 미니 육 세대에 에이 십오 프로세서가 들어갔죠. 이게 발표되기 전에는 가능성이 좀 낮다고 예상을 했던 부분인데 하여간 가장 최신의 프로세서가 들어가서 우와 좋다 이 정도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애플 이벤트가 끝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긱벤치에 에이 십오가 들어간 아이폰 십삼이 등록됐거든요. 이 벤치마크 점수를 보면 싱글이 천칠백 점, 멀티가 사천칠백 점 정도로 나왔는데 이 점수가 어느 정도냐면 싱글은 엠 원 프로세서랑 거의 비슷하고요. 멀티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에이 십이 제트랑 맞먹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벤치마크 점수만 보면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보다도 더 좋다는 거죠. 한마디로 성능이 그냥 미쳤네요.
어, 램이 사 기가라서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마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휴대용 게이밍 머신으로 아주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화면에 대해서도 한번 보죠. 이것도 꽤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먼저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랑 에어 사 세대의 화면 비율이 예전처럼 사 대 삼이 아니라 조금 더 길쭉한 사 점 삼 대 삼이죠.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의 해상도가 이이육육에 일사팔팔인데 아, 이거 무슨 전화번호 같네요. <laughs> 어쨌든 이걸 계산해보면 사 점 육 대 삼 정도 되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게 삼 점 이 비율보다도 더 길쭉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가 영상을 보는 용도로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어차피 팔 인치급 태블릿이란 게 생산적인 작업보다는 컨텐츠 소비 쪽에 더 어울리니까 이건 애플이 결정을 상당히 잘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cellular 모델에 대한 건데요. 미니 육 세대에는 파이브지를 지원하죠. 반면에 작년에 나왔던 에어 사 세대 cellular 모델은 엘티이거든요. 어, 아이패드 에어랑 미니 시리즈는 상위, 하위 기종이라기보다 형제 모델 같은 개념에 더 가깝긴 한데요. 어쨌든 더 비싼 에어 사 세대에는 없는 파이브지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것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 삼월에 에어 오 세대가 나오기 전까지는 약간 스펙 면에서 순서가 좀 맞지 않는 듯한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패드 구 세대랑 미니 육 세대에서 좀 흥미롭다 싶은 내용들을 살펴봤는데요. 제일 저렴한 아이패드 시리즈는 그동안 여러 가지가 아쉽지만 가성비가 좋아서 쓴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제가 보기에 이제는 라미네이팅만 아니라면 크게 아쉬울 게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 하나만 더 말하자면 삼 기가 램이 좀 아쉽긴 한데 더 비싼 에어 사 세대랑 미니 육 세대에도 램이 사 기가니까 이건 뭐 단가는 차치하고서라도 서열 정리 때문에 얘네들이랑 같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 육 세대는 솔직히 대체제가 없죠. 아이패드 라인업에서 팔 인치급 크기는 미니밖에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에어에 돈을 더 보태서 프로를 산다든지 이런 고민을 할 경우가 많지 않고요. 안드로이드에서는 크기랑 성능 면에서 따지자면 그나마 비슷한 게 폴드 시리즈인데 펼쳐지는 폰이다 혹은 접히는 태블릿이다 이런 컨셉 면에서도 차이가 있고 가격 차이도 엄청나기 때문에 아이패드 미니의 대체제라고 보긴 좀 어렵죠. 게다가 아이패드 미니의 발매 주기를 생각하면 앞으로 또 언제 나올지 기약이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워낙에 팔 인치급 태블릿을 좋아하기도 하고 또 아이패드 미니 사 세대를 지금 거의 육 년 동안 사용해서 이제 교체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어, 구 세대는 사실 제가 얘는 스펙이 궁금했던 거지 실제품이 궁금한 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솔직히 예전에 팔 세대도 좀 빨라졌다는 거 말고는 별 감흥이 없었기 때문에 이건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일단 제가 미니 육 세대를 주문했으니까요. 나중에 도착을 하는 대로 최대한 빨리 개봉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